자, 오늘은 중국 베이징에서 오신 황형일, 리링 두 분을 모시고 중국인을 위한 동학사상과 동학농민혁명에 대한 약사를 영상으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어디?
수운 대신사는 경주 형곡면 가정리에서 태어났으며 서세의 동정과 선천도덕의 몰락 속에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도를 찾아 나섰다.
水云大神师，水云大神师，水云大神师出生在见面谷科亭里，在先天道德西碎东渐的没落中寻找崭新的世界。
자, 수운 대신사의 순도와 해월신사. 동학을 편지 얼마 되지 않아 정부와 관의 탄압이 이어지고 서학이라는 혐의까지 씌워졌다. 수운 대신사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도 경전을 짓고 제자들을 수련시키고 접 조직을 구성하는 노력을 다한다. 이후 조정에 체포가 되어 1864년 3월 10일 대구 관덕당에서 순도하였다.
여기.
여기.
东学刚刚建立不久，就遭到政府和官吏的镇压，甚至被扣上西学的帽子。即便是在这样的情况下，水云大神师还是编撰典籍、操练弟子，为组织的构成努力奋斗。后来被朝廷逮捕。1864年3月10日，在大邱关德堂殉道。
해월신사와 제1차 동학 재건. 수운 선생으로부터 북접 대도주로 도통을 이어받은 해월신사 최시형은 고비원주 유훈을 받들고 동학 재건에 매진하였다. 그러나 영해 동학 운동이 실패하면서 또다시 동학 탄압에 따른 시련이 재현되었다.
海月神师第一次东学重建，从水云大神师那里继承了北街道主的海月神师，也继承了高飞远走的遗训，迈出重建东学的脚步。然而，宁海东学运动以失败告终，新一轮的镇压以东学的试炼开始重演。
수행 경전 간행과 2차 동학 재건. 1870년대 중반 이후 해월신사는 가는 곳마다 포덕을 재개하여 동학 세력을 경상도와 강원도는 물론 충청도와 전라도 지역까지 확장하였고 교도들을 위하여 경전 간행, 각종 조직 제도와 규범의 정비, 생활 속의 법설 강론 등을 실시하였다. 교세가 성장하자 관의 지목도 재현되었다.
1870年中半年后，海月神师在所行之地重新开始布德，东学势力开始在庆尚道、江原道、忠清道和全罗道地区展开，开始为教人刊发经典，各种组织制度和全备的规范，在生活中也实施说法讲论。运势成长，被官府指名镇压重演。
오케이. 교조 신원운동의 전개. 1890년대에 들어 관의 동학 지목이 극한에 이르자 교조 신원으로 동학신앙의 자유를 획득하고자 지방관과 임금에게 잇따라 상소를 제기하였다. 운동이 심화되면서 동학 교도들은 처계양 창의의 목표를 설정하면서 운동의 질적 향상을 꾀하였다.
进入1890年，官府对东学的镇压更加严厉。为了给教主申冤和获得东学信仰自由，地方官开始向皇帝上书。运动进入深化阶段，东学道人以设立赤涡阳倡议为目标，图谋使运动继续上升。
오케이.
OK。
예.
다？
고부기포와 무장기포.
고부기포 1894년 1월 10일 고부접주 전봉준은 고부군수 조병갑의 학정을 시정하고자 동학교도와 농민들을 모아 만석보를 혁파하고 조병갑을 쫓아내므로써 동학농민혁명의 서막을 열었다. 시작을 하였다.
1894年1月10日，古阜街主全凤准为了纠正古阜首领赵秉夹的暴政，与东学教徒和农民聚集，废除了万石府，赶走了赵秉夹，拉开了东学农民革命的序幕。
무장기포 동년 같은 해 3월 20일 전봉준 손화중을 중심으로 전라도 일대의 동학 조직을 동원하여 무장 여시매봉에서 포고문을 선포하였다. 무장기포를 계기로 전라도 동학 지도부 본격적인 혁명 참가가 이루어졌다.
同年3月20日，以全凤准和孙化中为中心，动员全罗道一带的东学组织，发动武装，在湖山峰宣告布告文，成为武装起义的转折点。全罗道东学指导部开始全面参加革命。
오케이. 예. 백산대 황토현 전투, 황룡전투. 백산대의 무장기포 이후 고부를 점령한 다음 3월 25일 전략 요충지인 백산에 모여 혁명군으로 군제를 정비하였다. 전봉준을 동도대장으로 추대하고 김개남과 손화중을 총관령으로, 김덕명과 오시영을 총참모로, 최경선을 영솔장으로 확정하고 지시체제와 조직을 갖추는 한편 경문과 4대 명의 12개조 군율을 선포하였다.
樊长起义以后，占领古库后的3月25日，战略要员在白山开会制定了革命军制。全雍全迕准为东图大将，金开南和孙化中为总兵，金德明和吴时勇为总参谋，崔景善为军长。一方面确定了指挥制度和组织结构，另一方面颁布了缴文、四大纲领和12条军律。
황토현 전투, 황룡전투.
동학농민군은 4월 7일, 양력 5월 11일 관군을 황토현으로 유인하여 대승을 거둠으로써 동학혁명의 초반 승기를 잡은 것은 물론 동학농민혁명의 꺾일 줄 모르는 대세에 큰 영향을 주었다. 또 황룡전투에서는 서울에서 파견된 정예병인 경군을 격파하여 전주성 점령의 전략적 승리를 안겨주었다.
东学农民4月7日把官军引到黄土涧，大获全胜，取得了东学革命的初期胜利，对中学农民革命无法预知的折翼大趋势产生了巨大的影响。另外，在黄龙战役中，派往首尔的精锐兵击败了金军，取得了占领泉州的战略性胜利。
전주성 점령과 집강소 설치. 승세를 잡은 동학농민군은 4월 27일 양력 5월 31일 전라도 수부인 전주성을 점령하였으며 김학진 감사와의 사이에 전주 화약을 체결하고 폐정개혁안을 제시하여 최초의 민주적인 지방자치 활동인 집강소 정치를 전라도 전역에 시행하면서 외세 동향을 예의주시하였다.
决定战败的东学军于4月27日占领了全罗道的首府泉州城，与金鹤镇司签订了泉州合约，提出了币政改方案。最初的民主性的地方政策活动在全罗道地区实行，密切关注着外界的动向。
여기 뭐 집강소 활동 좀 넘어가고 청군과 일본군의 개입, 동학농민혁명을 빌미로 조선에서 주도권 싸움을 벌이던 청일 양국군은 일본군의 경복궁 점령과 풍도해전 등을 시작으로 청일전쟁을 치르게 된다.
以东学革命为借口，清日两国在朝鲜战争中战争主导权，以日军占领景福宫和丰岛海战开始了清日战争。
동학농민군의 재기표와 해월 선생의 총기포령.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군은 본격적으로 동학농민군 토멸작전을 시작하였고 동학농민군은 이에 맞서 총기포를 단행한다. 동학농민혁명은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식 무기를 앞세운 일본군의 화력에 밀려 통한의 좌절을 겪게 된다.
清日战争中胜利的日军试图歼东学农民军。为了迎战日军，东学农民军断然决定发动总起义。虽然东学农民军遍布全国各地，却依然在日军先进的火力装备下受到了沉重的打击。
삼례기포와 청산기포. 일본이 경복궁 침탈 이후 친일 정권을 수립하며 조선 침략을 노골화하고 동학도 탄압과 학살이 가시화되자 전봉준은 동학농민군의 9월 초 삼례기포를 결정하였다. 이에 동학교단의 최고 지도자 해월 최시형 선생은 청산대도소에서 9월 18일 전국의 모든 동학도들이 총기포하여 호응할 것을 명령하고 통령기를 손병희 선생에게 주었다.
日本占领景福后，建立了日政，始公然侵略朝，大力虐学徒。全奉准定学民在9月初三里起，接着学教最高的任海月神在青山大都会所命令的全国所有学徒在9月18日起呼参礼起，由炳熙掌管。
전국적인 기포, 해월신사 기포령에 따라 전라도, 충청도는 물론 강원, 경상, 경기, 황해, 평안도에서도 동학군이 기포하였다. 특히 애기접주 김구 선생은 일제 침략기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을 지냈습니다. 황해도 해주에서 기포하였다.
在海月神师的总起义命令下，全罗道、忠清道、江原道、上庆道、京畿道、黄海道、平安道等地的东学军全部起义，特别是金九在黄海道海州宣布起义。
2차 기포 지도입니다. 지도. 2차 기포 지도. 전국적 기포 지도. 일본군의 침략과 동학농민군의 최후 항쟁. 세성산 홍주성 전투. 전봉준 대장과 손병희 통령의 부대가 집결하는 동안 세성산, 홍주성 등지에서 지역적 투쟁을 전개하였으나 일본군의 화력에 밀려 많은 희생을 내고 말았다.
全奉准大将与孙炳熙统领集结部队的时候，在细山城和洪州城等地也开展了区域性的战斗，在日军猛烈的火力之下，伤亡惨重。
우금티 전투.
동학농민군 주력부대는 논산에서 결집하여 서울로 가는 길목인 공주를 공격을 감행하였으나 우금치 등지에서 우금티입니다. 티 등지에서 관군과 일본군의 연합 토벌군에게 패배하여 수만 명이 희생되었다.
东学农民军主力部队在仑山集结，试图攻击通往首尔的交通要道公州，却在柳井寺等地遭遇官军和日军的联合围攻，牺牲众多，惨遭失败。
우금티 이후 패퇴한 전봉준, 손병희 등의 동학군은 후퇴를 계속하며 거듭 전투를 하며 부분적인 승리를 거두었으나 금구, 원평전투, 태인전투, 보은, 종곡전투, 음성, 대자니 전투 등지에서 패하고 해산하였다. 남은 동학군들은 보은, 북실, 장은, 석대벌, 완주, 대둔산 등지에서 항전하며 죽음으로써 의를 드높였다.
战败的全凤准、孙炳熙等东学军一直撤退，在撤退中收复失地，取得部分胜利，但在金沟院平战役、泰仁战役、报恩中谷战役、阴城等战役中均遭遇失败，被迫解散。其余的东学军在报恩谷中谷、长兴石志平、完州大屯山等地顽强奋斗，最终牺牲取义。
4대 명의 12개조 기울 패전계획안 12개조는 건너가고 여기 동학농민혁명의 좌절과 개성 여기까지 보면 돼요. 우금티 전투에서 패배한 동학농민군은 산발적인 전투에도 불구하고 전세를 회복하지 못하고 동학군의 씨를 말리고 발본색원하는 전원 살육작전을 전개한 일본군의 만행으로 수많은 동학농민군이 학살되거나 지하로 숨어들어 후일을 도모하였다.
柳井市战役中失败的东学农民军，在一些零星的战役中也无法扭转战事。在日军的对东学军斩草除根、拔本塞源的杀戮政策下，东学农民军要么惨遭杀害，要么转为地下以谋来日。
전봉준 등 지도자 사형. 1894년 12월 양력 전봉준이 순창 피노리에서 체포되었고 손화중, 김덕명, 최경선, 성정둔도 잇따라 체포되어 서울에서 재판을 받고 교수형을 당했다. 당시 서울에서 재판정에 출장하는 전봉준은 다리뼈가 부러져 걸음을 걷지 못하였다. 김개남은 전주에서 처형당했다.
1894年12月，全凤准在尊昌毕老里被捕，孙化中、金德明、崔景善、陈斗汉等相继被捕，在首尔受刑，被判死刑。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게요.
해월 최시형 선생의 최후. 손병희 등의 호위 속에 피신하던 해월신사 최시형은 송주 송골 원덕여의 집에 있던 중 1898년 4월 5일 관군의 체포 서울로 압송되어 서소문 형무소에 수감되어 재판을 받는다.
在孙炳熙等保护下逃走的海月神师崔时亨暂时避难于袁州松谷袁德汝家中。1898年4月5日被官军逮捕，押送首尔，关押在西小门刑务处后被处决。
네. 여기 끝으로 해월 최시형 선생의 순도 단성사 뒤편 고등법원 감옥서 교형장에서 해월 신사 최시형은 1898년 6월 1일 사형 판결 다음 날 2일 교수형으로 순도한다. 이 사진은 교수형 직전에 러시아 공사인 파블로프가 찍은 것이다.
海月神师殉道，团城社后面高等法院监狱署。1898年6月1日，海月神师被判刑，第二天绞刑殉道。绞刑之前，俄罗斯工人所拍摄。
네, 살짝 가서 여기 끝으로 이거. 자, 순서가 좀 틀렸었나만 이러한 1894년 동학 농민혁명이 일어나게 되는 그 근원, 바로자면 이 동학을 창도한 수운 최제우 대신사님 존영입니다. 수운 최제우 대신사 존영, 1933년 고희동 화백이 그린 수운 최제우 선생 초상화, 1909년 김은호 화백이 그린 초상화와 1893년 일본 일일 조일신문에 게재한 초상화를 참고하여 전한다.
1933年，高义东叔伯画了水云先生崔继余的肖像画，有传言说其参考了1909年金印搞的叔伯画的肖像画与1893年日本一日朝日新闻登载的肖像画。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으니까 기념품 드리겠습니다.